십일월 일일 토요일자 노준엽의 날마다 성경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의 그릇이 천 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상황과 마음을 움직이시다. 바사, 즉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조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진노 중에도 은혜를 약속으로 남겨두시고 약속의 이행으로 은혜를 실현하십니다. 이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도무지 죄에서 돌이키지 않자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넘겨주셨습니다. 그 와중에도 긍휼을 베푸시면서 칠십 년 포로 생활 후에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사에 새로운 왕을 등장시키면서 약속하신 일을 펼쳐가십니다. 우리가 잠시 징계의 손 아래에 있더라도 결국은 회복의 품 안에 있음을 신뢰하며 오늘이라는 돌이킴의 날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어디에나 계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파괴되고 자신들이 바벨론으로 끌려왔으니 하나님이 안 계신 곳에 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지 않고 바벨론이나 바사나 세상 어디에나 계실 것입니다. 고레스 왕이 고백한 하늘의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세상 어디에나 계시며 모든 나라를 다스리심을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그의 뒤를 이은 다리오 왕, 아닥사스다 왕도 같은 표현으로 고백합니다. 크신 하나님은 우리의 시공간에만 머물러 계시지 않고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언제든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바벨론을 정복하고 새 왕조를 시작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과 성전 건축을 허가하고 지원하게 하셨습니다. 바사 왕뿐 아니라 백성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귀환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 건축에 필요한 예물을 아낌없이 후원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자신들이 오랫동안 정착해 살던 곳을 떠나 방치된 고향으로 돌아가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먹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뜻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우리 마음에 소원을 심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를 돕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끝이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모든 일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슬람 선교사에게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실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들의 선교가 열매를 맺어서 수많은 무슬림이 복음 앞으로 나오도록 기도합시다. 뭐, 예, 이런 기도 제목들이 있네요. 자, 아, 너무 오랜만에 매일 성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에스라네요. 음, 에스라서는 페르시아 고레스 원년에 있었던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이라는 사건으로 시작을 합니다. 에스라는 이 귀환을 하나님이 예배, 예비하신 일이다 얘기하죠. 이건 예레미야의 예언의 성취인 겁니다. 예. 어, 예레미야는 주님의 백성들이 칠십 년간 바벨론의 통치를 받은 후에 돌아올 것이다. 때가 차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올 것이다. 예언을 하셨어요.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 이십구 장 십 절. 그래 이제 마침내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을 허락하시게 합니다. 자, 이건 뭔가요? 고레스는 원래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 민족의 왕이잖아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아, 그것은 결국 하나님이 모든 열방을 다스리시는, 모든 국가와 민족을 다스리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죠. 고레스의 말처럼 하나님은 그야말로 참 신이십니다. 역사를 여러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냥 저절로 돌아가는 게 역사입니까? 아니에요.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이 운영하신다 생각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이거를 볼 줄 알아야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지를 알 수가 있고 내 위치가 정확히 어딘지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고레스 왕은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고레스는 조서를 내려서 성전 건축을 명령을 합니다. 자신의 왕위 등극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간주하고 칙령의 배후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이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이 고레스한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예, 고레스도 세상을 다 얻은 아, 왕인데, 근데 하나님을 참 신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통치자로 여기었다는 것은 어, 그야말로 고레스 왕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결과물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신이자 예루살렘의 터를 잡고 열과, 열거, 열국을 통치하시는 만민의 주권자. 이게 누구라고요? 하나님입니다. 자, 느부갓네살 시대에 신당에 보관하던 유대인 성전 그릇들을 다시 유대인들에게 돌려줍니다. 아, 이 사건을 제이의 출애굽 사건이라고 얘기들을 한대요. 어, 이방 왕 고레스도 고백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최고가 되었는데, 세계를 내 손 안에 잡았는데, 그런데 나를 무엇으로 불렀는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고레스처럼 말이죠. 고레스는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이 되었어요. 자, 고레스의 명령에 따라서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물론 뭐 자유의사대로 뭐 페르시아에 남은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러나 이제 귀환을 결심했던 사람들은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과 뭐 그 밖에 여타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죠. 사실 오랫동안 방치된 그야말로 어, 어, 완전히 예, 말하자면 쓰레기장이 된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간다? 칠십 년 동안 이 페르시아에 예, 정착을 했을 거 아니에요. 오랫동안 정착한 삶의 터전을 다시 버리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으로 다시 간다? 이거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죠. 다수가 포기한 귀환을 이 사람들은 미래를 기대하고 희생을 각오하면서 실행에 옮겼습니다. 뭐 페르시아 사람들도 응원했죠. 잘 가, 가서 성전 잘 져. <laughs> 그랬겠죠. 또 물질적 후원도 해줬어요.
이건 뭘 알 수가 있죠? 사실 아, 유대 민족들이 다시 포로 생활 하다가 그것도 칠십 년 동안 있다가 다시 본국으로 돌아간다? 가서 성전 짓는다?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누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꿈꾸는 자만 결심하고 실행하고 희생을 감수할 수 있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있는가, 간절히 원하고 있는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어, 억지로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 본인께서 어, 정말 이 세계를 어떻게 구원할 것인가 다 계획이 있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영적인 인간이 될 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상황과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레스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고향으로 오게 하신 하나님 짱. 자, 십일월 달입니다. 십일월 일일 토요일 매일 성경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진정 나를 통해서 어떤 세계를 바라보게 하시는가? 아, 이 땅에 고레스 같은 사람이 있나요? 분별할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진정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사명을 주셨나요? 오늘날 성전은 내 마음입니다. 먼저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되겠죠. 상황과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